Nowhere else to go.
선생님 다시 들어가지 마요. 아,
어, 모님, 모님, 모님.
기다려요.
저항 빠름.
리셋.
좁은 골목에서.
일라인 봐야 돼요.
모님, 모님 뒤로 빠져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좁은 골목.
안 빠져.
괜찮아요. 제가 제가 볼게요.
좁은 골목 묶었어요. 얘네 옵차 이제 켰어요. 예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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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잡아.
오, nice 이겼고요. 제가 먼저 앞, 앞라인 갈게요.
알, 알, 들어갔습니다.
그냥 앞라인. 뒤쪽 여기. 세 명.
시바다님 보고.
제가 볼게요. 같이.
둘,
힐러 오. 아, 오, 오.
질러, 저 봐줘요. 저 봐줘요. 저 봐줘요.
네, 봐줬어요. 다 치팅했어요. 밀게요. 리셋.
제가 켰어요.
다시 앞라인. 다시.
네, 앞라인 둘.
얼렸어요. 얼렸어요.
박았어요.
나이스. 랜덤 nice.
nice, nice, nice였습니다.
둘.
어, 마지막 하나.
스킬 아끼시고, 스킬 아끼시고. 이 스킬.
박았어요.
뒤에 farming이에요.
은신.
제약.
컷 던졌어요.
박았어요.
Nice.
칠.
오, 내가 죽였네.
오, 비타고. 좀 거리 뛰시고, 탱커랑 거리 뛰시고.
지금 아직 싸우고 있어요.
네, 갑니다.
내렸어요.
천삼백,
앞에 지수만, 지수만 탈까요?
천이백, 천삼백.
K, X, X healer.
두 팀이에요, 두 팀.
저 뒤쪽 볼게요.
한번 찍은 거예요?
칠부터. 부터.
공호님.
모모님, 모모님 좀만
뒤, 뒤, 뒤로, 뒤로, 뒤로.
실 끊을 수 있나요? 못 끝나요. 두 명. 두 명 끊을게요. 여기 두 명.
공호님 들어갔고요.
두 명 끝났고.
하나 들어갔고.
그 다음에 X 볼게요. X. X healer 볼게요.
X. 오케이.
X, X만 보면 될 것 같아요. 침묵.
성 말고 싸우시고.
Stun.
앞라인 구솔.
X. Stun. 마무리.
Nice clear.
다 빠졌어요. 저 뒤에 가볼게요. 이 새끼.
네, 한번 갈게요.
침묵. 두명 못 갔어요. Stun 그대로. Nice.
앞라인 구솔.
아, 이거지.
해봐. 어, 됐다.
반대로 뛰네요.
막네. 다시
에이씨.
더 가야겠다.
됐다. 다 봤어요.
하려고.
바다? 무슨 바다? 뭐야.
아까지 안 내려도 되겠지.
스턴 하나 더 왔다.
또 온다, 또 온다.
내렸어요?
어, 빼, 빼, 둘 빼.
네 명.
뭉쳐요. 핑 쪽, 핑 쪽 와줘야 돼.
네 명이에요, 네 명.
어, 애들 템 무팅한다.
천백짜리.
예.
핑 쪽으로 와주세요, 핑 쪽으로.
리오님 보고 있어요. 리오님 보고 있어요. 리오님 보고 있어요.
네, 확인.
리오님 보고 있어요.
뒤에 healer.
네, 확인.
뒤에 healer L 로드. 오케이.
healer.
끝났다. healer. 경크 봐주세요.
우리 healer
경크.
꺼져.
못 껐어요. 아, 까비, 까비.
네, 진짜.
주디 까르.
왜 이렇게 빨라? 아, 와, 저 계속 캐치해도 안 되겠는데요?
캐치. 아예 돼, 돼, 돼요. 돼요, 돼요, 돼요.
포 계속 던져요. 독포 던 있으신 분들.
아, 막았어요. 네. 네, 막는 막는 거 없나 막는 거? 스키. 어, 뭐야?
어, 얘 잡았다.
한 바퀴 도네요.
안 돼.
백.
어, 네, 막았다.
잡았다.
토마토만 시키면 돼요. 탈피.
잡았다. 무겁다.
헌터 신발.
이상하다.
아이스 미러키.
와우.
얼마예요?
와우.
깨진 거 아니에요?
네.
베이스 탱커 핑 핑에서
뒤만 뒤만 갈게요.
어, 사십 초.
어, 됐다. 이거 해봐야 다. 핑 쪽으로 와줘요. 핑 쪽으로 와줘. 핑 쪽으로.
쪽으로 와요. 이거 옵차해야 돼. 방 빨고.
좀만 좀만 뒤로.
바로 싸울 거예요? 저, 바로 싸울 거예요?
가고 있어요. 가고 있어요.
삼십 초만 버텨주면 안 돼요?
안 돼요. 못 버텨요.
예.
뒤에 뒷날. 됐다.
뺄게요.
한번 정리하죠, 뒤로.
뒤로.
오른쪽 위로.
지원군 등장.
부모님 겹치면 안 돼요, 저희.
막음.
프로스트 갈기고.
샤워 포션 잘 빠시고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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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없어요? 손님 쪽 봐줘야 돼. 손님 봐줘야 돼. 손님 봐줘야 돼. 손님 한번 봐줘야 돼.
다 뭉쳐있거든.
한번 피했고, 나이스. 카빙 딸피. 카빙 딸피. 카빙 딸피. 프로스트 온, 프로스트 온.
확인.
저쪽 뭉쳤어요.
아, 맛있다.
힐러 끝. 힐러 살아있어요, 아직. C, G, G, G.
쫓아갈게요.
코너 두 번 빠졌고.
여기 한 명.
어때요, 지금?
뉴비 여기 한 명. 와일드.
저 내려갈게요. 두 분.
저 나갈 수 있나?
못 나갈 거예요. 여기 그거라. 해는 중?
예.
여기 아이템.
아, 자.
저거 아이템 있어.
예.
온, 퍼마 on.
퍼마, 퍼마.
근데, 근데 쪽.
전체 전체.
앞에, 앞에. 앞에. M, M.
아하, 씨.
그냥, 그냥, 모모님 쪽 봐줘야 돼. 모모님 너무 깊어.
W 쓸게요.
빠질게요.
히로님, 히로님 살아, 살려야 돼.
아이고, 아이고.
아, 쉴드 들어갔는데, 아.
아, 기다려. 대기.
턴 맞아가지고.
퍼마 사 초, 퍼마 사 초.
여기, 여기.
앞쪽.
퍼마 사 초.
앞라인.
앞쪽, 앞쪽, 앞쪽.
앞라인.
아!
전체, 전체.
너무 늦게.
만화 없어요. 쟤는 만화 없어요.
쟤네 빼려고 해요. 천천히.
쪽. 아, 여기, 여기. 바꾸시.
잘드님, 그 스킬 쿨이 되는 모모님 지켜주시면서.
밀고 가요. 밀고 가요. 밀고 가요.
뒤에 있는 버려요. 뒤에 있는 버려요.
퍼마 on, 퍼마 on.
네, 확인.
네.
못 나가잖아, 어차피.
묶었어요.
오케이.
나이스.
롱맛 브릿지에서 왔구나. 쟤네도 두 명.
나이스.
이거 잡아줘요. 제가 포마 따라갈게요. 저 포마 따라가요.
우리 팀 온다.
나이스.
지금 배로 위로 쭉 가고 있어요.
살려봐, 살려봐. 죽이지 마봐. 죽이지 마봐. 나 죽였다.
아발로도 왔어요?
네, 아빠, 아까, 아, 있다, 있다.
어, 있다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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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신발.
뭐야, 애들 많다. 뒤쪽, 아, 뭐야.
티.
밑으로, 밑으로, 밑으로.
이쪽 모모님 조심, 모모님 조심이요.
네, 상관없어요. 상관없어요.
불, 불벽 쳐놓고 때리시.
탱커부터 치, 탱커부터 치고.
탱커 먼저 탱커 피 두 칸밖에 없거든요.
뒤에 들어가, 뒤에, 뒤에.
뒤쪽 박았어요. 뒤쪽. 여기, 여기 한 번만.
나이스.
나이스. 다 잡았다, 이거.
됐다.
힐.
<laughs> 모모님 대박. 불벽 쳐놓고 아무도 못 나가게 하고 있어.
제로 차다. 나이스.
위에 한 명 쬐, 꼈네요.
아.
아, 지금 주말에 안 되지. 아, 이거
그렇게
Holy Staff 벨라님 있으면 Holy Staff 벨라님 주, 주, 준 다음에 벨라님이 살리면 되잖아요.
오. 오호.
누군가 있나요, holy?
혹시 가방 가방 안 부서진 거 있으신 분 없나?
어, 안 나왔어요.
아비.
나이스. 못 나간다.
어, 못 나가네.
Healer 아까 죽였을 텐데.
Healer가 깨졌어요.
잡았다.
깨졌어요.
잡았어요, 일단.
Holy Staff 주운 것도 없나요 혹시?